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리유 한의원입니다. 자, 오늘은 알콜중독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콜중독에 대해 여러 오해가 있을 수 있고 여러 잘못된 정보가 있을 수 있는데, 이번 기회에 이 영상을 통해서 완벽하게 정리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정의입니다. 알콜중독은 과연 무엇인가? 자, 술에 대한 조절 능력을 일시적 혹은 영구적으로 상실한 상태를 뜻합니다. 자, 술을 마시고 안 마시고나 술을 마셨을 때 음주량을 내 의도대로 조절하지 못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자, 이를 두고 여러 가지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술을 자주 마셔야만 알콜중독인가? 혹은 음주량이 많은 사람이 알콜중독인가? 그런 것은 알콜중독에 해당되지 않고 하나의 참고 지표가 될 수는 있어도 절대적인 기준은, 알콜중독의 정의는 술에 대한 조절 능력, 음주를 내가 절제해서 그 횟수든 양이든 내 예상대로 조절할 수 있는가 없는가가 제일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진단입니다. 그러면 이 알콜중독을 어떻게 진단할까요? 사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어떤 객관적인 검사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아쉽게도 아직 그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설문지를 통해서 자가 진단을 하고 병원에서 진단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크게 두 가지 설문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1982년 세계보건기구에서 개발한 이제 AUDIT, AUDIT이라고 하는데 Alcohol Use Disorders Identification Test, 알코올 사용장애를 진단하는 테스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 설문지는 아마 이제 알코올 선별 검사라고도 해서 보통 이제 가정에서 혹은 개인이 알코올에 대한 문제가 있을 때 병원에 내원하기 전에 검사를 하는 방법이 일반적이고요. 물론 병원에 내원하셔도 검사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개발한 DSM이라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게 지금 2013년부터는 다섯 번째 개정판으로 알코올 사용장애도 그 다섯 번째 근거해서 진단을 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이전 버전인 DSM-4 네 번째 그 개정판에서는 알콜중독을 크게 알코올 남용과 알코올 의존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섯 번째 개정이 되면서 크게 바뀐 점은 이 의존과 남용을 통합해서 알코올 사용장애로 묶어서 진단을 하고 있다는 점이죠.
자, 현재는 이제 그 알코올 사용장애라는 묶어서 진단을 통해서 크게 세 가지에서 많게는 네 가지, 경도, 가벼운 단계, 중등도, 중간 단계, 고도, 아주 심각한 단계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자, 물론 이제 이 설문지는 이제 자가적으로 스스로 해볼 수 있지만 정확한 진단은 해당 병의원이나 전문 심리상담센터에 방문해서 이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정확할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이제 이 알콜중독 진단에 있어서 또 여러 궁금증이나 오해가 있는 부분이 알콜 중독을 간 기능 문제나 뇌 기능 문제만으로 진단할 수 있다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알코올 설문지는 충분히 알코올 사용장애, 알콜 중독에 이제 근거한 결과를 받았지만 간 기능 검사를 통해서 내가 아직 간염이나 지방간, 간경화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알코올 중독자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 전형적으로 대표적인 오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이나 뇌를 검사하는 그 결과는 이 알코올 사용장애, 알코올 중독에 어느 정도의 참고사항은 될 수 있지만 결코 이 결과가 알코올 사용장애를 진단하는 것은 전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진단 결과를 두고 간혹 이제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경우가 있겠지만 설문지는 충분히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설문지로서 충분히 신뢰도가 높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알코올 중독을 이제 발생시키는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원인은 의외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단순 개인의 의지 문제라고 볼 수 있지만 생각보다 의지가 아닌 다른 부분의 요인이 많습니다. 첫 번째, 유전, 그리고 두 번째, 가정환경, 세 번째, 직장, 즉 사회환경이죠. 그리고 네 번째, 개인 질병, 우울증, 불면증 등이 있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 개인의 성격이나 심리적인 특성, 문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어느 한 가지, 두 가지가 독립적으로 단기간 내에 발생해서 원인을 만드는 경우는 이제 흔하지 않고요. 대부분의 원인이 좀 다양하게 복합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에 복합적으로 얽혀서 이런 알코올 중독의 현상까지 발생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인을 단순 의지의 문제, 의지가 부족해서 알코올 중독이 생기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 음주자 중에서 어느 누구도 알코올 중독이 되고 싶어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알코올 중독은 아무리 노력해도 번번이 실패하고 또 심지어 그런 노력조차도 할 수 없을, 그런 노력조차 할 생각이 들지 않는 그런 상태가 아주 심각한 알코올 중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사회적으로 의지가 굉장히 강한, 사회적으로 성공한 분들도 알코올 중독에 빠지는 경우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런 알콜 중독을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치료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치료는 크게 개인의 몸을, 알콜 중독에 빠진 그 개인의 몸을 회복하는 방법과 또 주변 환경, 아까 원인에서 말씀드렸죠. 가정 환경, 사회 환경, 이런 주변 환경을 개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이제 병원에서 고려하는 치료는 이제 몸을 회복하는 개인 이 몸의 육체적 건강 회복이 이제 치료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치료의 회복의 유일한 방법은 사실 술을 안 마시는 겁니다. 금주가 유일한 해결책이 되겠습니다. 금주 기간은 보통은 이제 중등도 이상일 때 보통은 이제 최소 12개월 정도로 권장을 하고, 정도가 심하면 평생 금주도 권장하는 방법이고요. 되도록이면 이제 지속적인 금주를 권장하는 게 의학계의 입장입니다. 자, 그리고 스스로 만약에 스스로 금주를 할 수 있고 스스로 금주를 권장하는데 스스로 금주가 어렵다면 치료의 도움을 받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이제 상담. 이 상담은 이제 그냥 의학적인 기본적인 상담이 있을 수 있고, 조금 더 분석적인 심리 상담이나 아니면 이제 전문적인 상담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약물 치료, 병원에서 제일 기본적인 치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강제성을 부여한 강력한 수단인 입원 치료, 그리고 치료자와 이제 환자의 관계가 아니라 환자들 간의 커뮤니티와 관계를 형성해서 서로 의지와 서로 이제 정보를 주고받고 서로 의욕을 불태우는 그런 단주 모임, 대표적으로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 모임, 전 세계적으로 이 모임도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기타 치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금주, 이 문제에 대해서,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꼭 금주를 해야 되느냐, 절주로는 불가능하느냐라는 절주에 대한 가능 여부에 대해서는 분명히 논쟁이 아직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실제로 경도의 가벼운 알코올 중독 환자가 절주를 통해서 지금까지 잘 관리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제가 치료편에서 조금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안전하고 아직까지 의학적으로 보수적으로 취하고 있는 입장은 알코올 중독에 이제 이환이 돼서 병원에 올 정도로 어느 정도 심각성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지속적인 금주가 가장 권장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질병에 대한 치료 이후에 이제 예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알코올 사용장애, 알코올 중독 환자 중에 치료를 받는 환자분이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자, 그 이유는 스스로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치료를 받는 행위를 부끄럽거나 민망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치료가 어쨌든 이것은 개인의 의지 문제고 금주가 답이라면 의지의 문제이기 때문에 치료는 결국 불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치료는 사실상 시작을 해도 성공률, 치료율이 굉장히 높은 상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질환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치료율이, 질환 자체가 어렵고 치료율이 높지 않은 것도 있고, 또 환자 입장에서는 치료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충분한 고민을 하고 충분한 이제 정보를 습득한 이후에 충분한 계획을 가지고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보통 전날 이번 주에 술을 크게 많이 마시고 크게 문제를 일으켰거나 아니면 이제 가정 불화가 있었거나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우발적으로 치료를 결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도 하고 또 치료 성과를 확인할, 우리가 이제 단기적으로 치료 성과를 확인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치료 시작 이후에 기간이 필요한데 그 기간 동안 이제 버티고 좀 이어나갈 끈기가 부족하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개선을 충분히 했는데 그 이상 더 열심히 이제 치료를 지속해야 하지만 본인 스스로 충분히 개선됐다 판단하고 임의로 치료를 종결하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사실 치료를 받아도 치료 성공률이 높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치료를 이렇게 잘 받고 나서 마무리를 하고 난 이후에도 사실 재발이 굉장히 흔합니다. 조사기관이나 조사 나라, 조사 방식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 치료 잘 받으시고 치료 이후에 1년 이후에까지 금주를 잘 유지하시는 경우가 사실 30%가 채 안 된다고 합니다. 사실 시간이 몇 년 더 지나면 이 비중은 더 많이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치료가 잘 되어도 그것을 잘 유지하는 그런 비율, 특히 재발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은 질환입니다. 자, 이제 왜냐하면은 또 환자의 알코올 중독을 유발했던 그 개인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가정, 사회 환경들이 근본적으로 개선되기가 사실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개선하지 않았거나 이제 현실적으로 힘든 경우가 많은데 그런 문제 때문에 다시 재발에 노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알코올 중독은 한번 노출되면 일회성 치료나 일회성 일정 기간 단기간 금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기보다는 그 상황을 인지하고 충분히 지속적으로 앞으로 꾸준하게 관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오해나 아니면 이 질환에 대해서 충분히 충분히 알지 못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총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충분히 잘 익히시고 내가 몰라서, 내가 잘 알지 못해서 이 문제를 해결을 못하는 경우가 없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